그렇게 합시다. 자, 피츠랑, 음, 피츠랑 그리고 신시 경기. 어, 자, 일단은 요 경기, 어, 요 경기가 지금 뭐 기본적으로 어, 뭐 켈러도 나쁘지 않고, 어, 그리고 이제 로롤로도 나쁘지 않고, 어, 근데 이거 기준점이 팔 점 오다. 음, 야, 요거는 뭐 물론 이제 이 피츠가 홈으로 돌아와가지고 이제 뭐 빠따가 터질 수도 있, 있는 부분들이긴 하지만 최근에 이 피츠도 화력이 안 터지잖아. 어, 그래서 이제 내일 요거 언더가 또 나아 보인다. 음, 알겠죠? 어, 이거 씨씨 배당이 내려갔긴 했는데 요거 저득점으로 어, 언더 쪽으로 접근합시다. 뭐 그나마 내일 언오버 중에서는 어, 가볼만 할 듯. 자, 그리고 이제 마이애미랑, 음, 마이애미랑 그리고 컵스 경기. 어, 자, 요것도, 어, 요것도 이제 화싹이 그래도, 어, 화이트, 우리가 이제 이 컵스, 어, 컵스 경기, 어, 신시 경기 언더 봤습니다. 어, 컵스 경기를 뭐야, 어이, 화싹이랑 할 때 전부 다 우리가 마헨을 갔다 이가. 마헨을 가가지고 이제 뭐 짝지가 들어와가지고 먹은 적도 있고, 음, 짝지가 틀려가지고 못 먹은 적도 있고 했는데, 뭐 아무튼 간에, 음, 이 화사카의 시리즈, 아, 시리즈에서 잘 받아 먹었고, 그리고 이제 내일은 또 마이애미 원정이거든. 어, 원정인데, 야, 나는, 아, 좀 뭐랄까, 어, 내일 이, 그래, 컵스가 일 점 사 배당, 음, 일 점 사 배당 받았다. 하, 솔직히 좀 다른 게임이 더 좋아 보이긴 하거든. 뭐 물론 이제 마이애미도, 음, 마이애미도 이제 홈에서 최근에 또 빠따가 그래도, 어, 최근에 나쁘지가 않다 보니까는 요 경기는 뭐 굳이 본다면, 어, 오버 쪽으로 볼게요. 음, 알겠죠? 어, 양팀 내일 양팀 선발들도 언제든지 볼, 볼질 할 수도 있는 그런 부분들도 보이고. 어. 자, 그리고 이제 보스턴이랑 메츠. 음. 자, 요것도 내일 이제 센가 나오거든. 어, 내일 센가 나오제. 어, 내일 센가 나오고, 그리고 이제 이 도빈스, 음, 보스턴의 도빈스라는 또 이 친구 튀어나오는데, 솔직히 좀 더 지켜보고 싶어. 어, 뭐 물론 이제 나쁘진 않긴 해. 어. 나쁘진 않긴 한데, 근데 이제 워낙에 이제 뭐 지금, 어, 센가가 잘해주고 있는 부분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이 보스턴의 빠따가, 어, 확실히 좀 뭐랄까, 음, 뭐 득점을 많이 할 때도 있긴 하지만, 어, 이 보스턴이 워낙에 이 내주는 실점들이 많다 보니까는 그거를 또 커버를 해야 되는데 또 그렇지 못하잖아. 근데 또 내일은 또 센가 상대다 보니까는 또 그렇기는 또, 어, 좀 어려워 보이고, 음, 그래서 이제 내일 요거 뭐 물론 이제 메츠가 양키한테 두들겨 맞고 온 건 있지만, 어, 그래도, 어, 내일 보스턴 상대로는 그래도 한 일 점 오 배당 받았다. 어, 나쁘지 않아 보이네. 어, 컵스의 일 점 사 배당보다는 메츠의 일 점 오 배당이 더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 메츠 승과 함께, 그리고 마헨선까지도, 음, 마헨까지도 노려보자. 어, 알겠죠? 뭐 도빈스 이 친구가 나쁘지는 않은데 이것도 뭐야 한번 무너질 때는 음, 또 크게 무너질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기도 하거든. 어, 그래서 이제 요거 마헨까지. 자, 그리고 이제 템파랑 휴지 경기는 요거는 승패 쪽으로는 좀 겨, 접근하기가 좀 어렵다. 음, 어쨌든 휴지도 이, 뭐 빠따가 지금 꾸준하게 터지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뭐 템파도 마찬가지고, 어, 이거 언더만 봅시다. 자, 그리고 이제 화싹이랑 시애틀, 음, 야, 요거는 아, 그래, 물론 우리가 이 화싹 반대를 계속 가곤 있어. 어, 근데 그거는 이제 화싹이 원정일 때, 음, 화싹이 원정일 때, 뭐 요럴 때, 어, 반대로 이제 가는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시애틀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샌디한테 스윕하면서 또 분위기를 타고, 어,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요 경기는 아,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 시애틀의 일 점 삼 배당, 음, 막 그렇게, 어, 땡기는 배당은 아니거든. 차라리 요것도 <clears throat> 요것도 뭐 패스하던지 아니면은 어쨌든 화싹도 홈으로 왔기 때문에 또 반등할 수 있는 좀 그런 부분들도 있, 있어서 요거 오버로 보겠습니다. 오버로. 자, 그리고 이제 밀워키랑, 음, 밀워키랑 그리고 볼티 경기. 어, 자, 요 경기는 일단은 지금 이 밀워키는 어쨌든 간에 이 미네소타, 어, 미네소타한테 그래도 연승, 이 미네 연승을 끊어낸 게 오늘 또 페랄타 나와가지고, 어, 그래도 잘 끊었고, 어, 그리고 이제 이 볼티는 진짜 지금 길도 답도 없다. 어? 지금 볼티는 지금 길, 길도 답도 없어. 선발진들 다 무너져. 이 빠따도 안 돼. 불펜도 마찬가지야. 지금 계속 지고 있거든. 어, 그래서 이 연패팀을 굳이 갈 이유는 없어. 근데 이제 지금 밀워키도, 어, 밀워키도 좀 뭐랄까, 지금 올해 이제 막 그렇게 좋은 성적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는 지금 트레이드 이슈, 트레이드 막 한다 만다 이런 소리가 나오고 있어. 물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뭐랄까 뭐 선수들한테도 동기부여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팀적으로 조금 다운될 수도 있고 뭐 이렇긴 한데, 그래도 어 이거 내일, 내일 뭐야 이 밀워키의 일 점 육 배당, 음? 어, 일 점 육칠 배당, 어 저는 어, 메리트 있어 보입니다. 음, 메리트 있어 보인다. 그래서 요거, 어, 밀워키 승, 어, 갈게요. 예? 오케이. 어. 자, 그리고 이제 미네랑 미네랑 그리고 클블 경기. 어, 자, 이 경기 우리가 이제 저번 주에, 저번 주에 이 미네소타의 뭐 십이 연승이가 십삼 연승이가, 어, 십이 연승, 십삼 연승, 어, 이럴 때 잘 뽑아 먹었어. 어, 물론 이제 오늘 끊겼지만서도 맞지? 어, 뭐 미네가 역배를 받았던 정배를 받았던 계속 배당이 좋았잖아. 음, 그래서 이제 잘 뽑아 먹었고, 그리고 이제 내일, 어, 내일 또 이 미네가 홈으로 돌아오거든. 어, 홈으로 돌아오고, 그리고 이제 내일 또 오버가 나온다 이가. 어, 그래서 내일 요것도 물론 뭐 연승 끊긴 미네소타 뭐 조심해야 될 부분들은 있는데 솔직히 내일 미네 안 가면 다른 경기들이 워낙 저배당 게임들밖에 없어가지고 미네 일 점 오 배당 나쁘지 않아 보인다. 음, 알겠죠? 게다가 뭐 홈에서도 지금 계속 연승 중이기도 하고 지금 홈에서 팔 연승인가 구 연승인가 홈에서 또 연승 중이기도 한 미네소타라서 어, 미네승 보겠, 볼게요. 예. 자, 그리고 이제 세인트랑 디트는 패스하자. 음, 세인트, 디트 패스 뭐 굳이 안 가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콜로랑, 어, 콜로랑 그리고 필라 경기. 어, 자, 요거, 어, 지금 뭐 다들 알다시피 뭐 콜로라도 갈 수가 없는, 어, 그런 상황이죠. 뭐 홈이든 원정이든. 어, 그리고 이 필라델피아도, 어, 필라델피아도 이제 좀 뭐라, 뭐라, 뭐라 그래야 돼? 음. 나름 그래도 세인트 상대로는 조금, 어, 어렵게 치렀다. 대신에 이제 피츠버그 상대로, 어, 화풀이를 성공했고, 그리고 이제 내일 또 콜로전에서도 확실히 이거 내일 뭐 선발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뭐 타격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에 있어가지고 필라가 확실히 많이 우위에 있다고 본다. 음, 그래서 요거 필라의 일 점 이 배당은 그렇게 메리트는 없고 갈 거면 그냥 차라리 마헨부터 갑시다. 어, 갈 거면 마헨부터 가자. 그냥 뭐 일 회부터 이 필라가 콜로 상대로 뭐 두들겨 팰 수 있는 그런 그림. 어, 이거 필라 마헨승 볼게요. 뭐 일 마헨승, <clears throat> 이 마헨승 둘 다 보거든. 어, 이 점 오 마헨승 둘 다 보는데 그건 뭐 본인이, 음, 선택하시면 될 듯. 나는, 나는 좀 역시 좀 줄여서 갈란다. 뭐 그러면은 필라의 일 점 오 마헨승 한 일 점 오 배당 된다 이가 요거 가든지, 아니면 나는 뭐 필라 더 두들겨 팰 것 같다 뭐 이러면은 이 점 오 마헨까지 참고하시면 될 듯. 자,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샘프랑 켄자 경기는, 요 경기는 솔직히 좀 어렵거든. 음, 물론 이제 샘프가 홈에서 또 오클 상대로 sweep을 했고, 어, 그리고 이제 내일 또 레이가 나오다 보니까, 어, 샘프의 배당도 나쁘지는 않은데, 근데 이제 이 부빅도, 어, 올 시즌에 각성해가지고 지금 너무 잘 던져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거 뭐 그렇다고 지금 샘프의 빠따가 막 엄청나게 뭐 뜨거운 그런 상황까지는 아니야. 이거 언더 보겠습니다. 샘프 승과 함께, 샘프 승과 함께 언더. 자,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오클이랑, 오클이랑 엔젤 경기. 어, 일단은 기본적으로 뭐 전력만 따지고 놓고 보면은, 음, 오클이 엔젤보다 나은데, 야, 엔젤이, 어, 엔젤이 다저스한테 sweep을 하고 오클을 만나네. 어, 그래서 이제 내일 경기 요것도 그래, 엔젤이 어쨌든 간에 최근에 이 화력적인 부분들, 어이, 다저스 마운드 무너뜨리고 내일 또 오클을 만나는데 요거 엔젤 역배 한번 찔러 볼만하지 않나, 아, 요렇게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 엔젤 역배 볼게요. 자, 그리고 이제 다저스랑 애리조나, 음, 당분간 다저스는 가지 말자. 아, 알겠죠? 아, 당분간 뭐 물론 이제 우리가 다저스 가서 먹을 때도 있었지만 이 엔젤한테 sweep 당하는 꼬라지 보니까는 확실히 확실히 어, 다저스 경기는 당분간 패스하는 게 나을 것 같고, 차라리 이 경기도 뭐 오버 찍고 치우던지, 에이? 어, 오버 찍고 치우던지. 나도, 나도 오늘 솔직히 얘기해서 다저스가 sweep 당할 줄 몰랐어. <laughs> sweep 당할 줄 몰랐는데 뭐 아무튼 뭐 오버 찍고 치우던지, 어, 패스하던지. 오케이? 어. 자, 요렇게 했고, 어, 빠르게 음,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끝.